도영아, 원래 새해 첫날에는 그렇게 떡국을 먹는 거야.
맛있어?
어. 어때? 어. 코 좀 닦아줄게.
따뜻하게.
어! 오, 오. 여기 해봐 또. 옳지, 다 식었어. 어. 아유, 맛있다. 와, 조금 뜨거웠나 보다. 어. 어, 아빠 좀 불어줄게.
아미,
할미도, 할미도 줄 거야, 밥?
아뚜, 해비, 해비, 해비,
응, 응, 먹어. 응. 오총사 모였다. 어, 할미도. 어, 어, 어.
차, 미, 이모,
음. 우와, 다 모였어. 엄마 먼저. 냠냠냠냠냠냠냠. 도영이도 한 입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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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아기도.
더이,
어, 잠깐만. 아빠가 해줄게. 어. 음, 뜨거웠어? 어, 어. 자, 해줘봐. 어떻게 하나 했어? 흰색에 엄지를 끼고, 아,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끼고.
마마, 마마,
어? 맘마 먹을 거야? 어, 먹어봐. 옳지.
이제 먹어도 돼. 너 오빠 먹어.
어, 어.
천천히 먹어, 그냥. 응. 아기 상아도 주고. 그냥 이거 맘마 먹어, 이제.
이게 안 뜨거운 거.
어이구, 잘 먹네.
옳지. 도깨비 아저씨 갔어 이제. 잘 먹으니까 가는 거고, 잘 안 먹고 식탁에서 일어나고 이러면 어 도깨비 아저씨 오는 거야. 어? 어. 아, 떡하고 고기죠? 고기?
짠,
어. 요거 요거? 고기죠? 이렇게? 어, 어. 옳지. 아저씨 가겠네 이제. 아이고 아이고, 아빠 손 잡고. 뭐 하러 가자고 도영아? 썰매 안 타고? 응. 이거 보여? 빙어 안에 있는 거? 이거 도영이가 잡은 거지? 응, 응. 도영이가 잡은 거. 저거 빙어튀김 먹으러 갈 거야. 도영이가 잡은 거.
까까, 까까,
어? 응, 까까 빙어튀김. 도영이가 잡은 거 먹으러 갈 거예요. 어. 도영이 썰매는 이제 그만 탈 거야? 썰매는 이제 그만 타? 왜? 썰매 타러 온 거 아니었어, 도영아?
이거 찍어? 아, 이거 찍으라고?
네네,
찍었어. 아, 찍었어! 찍어?
이,
뜨거워? 맛있어, 도영아? 이거 맛있어, 물고기? 어? 응, 물고기.
이걸 찍으래.
응.
이거 찍어, 이거 찍어?
응.
아빠가 찍으래, 이거.
응. 뜨겁어.
코하래.
안 뜨거. 응. 안 뜨겁지? 맛있어? 응. 그렇지. 어, 먹어봐. 어, 어 조심. 어, 찔릴라. 머리는 먹지 마, 도영아.
아, 살이 많은 걸 줘야지.
어. 어머, 어머. 응. 이렇게. 맛있어? 이쪽, 이쪽. 그렇지. 어, 그거 안 찔리게. 어, 쭉 잘라, 잘라. 잘라. 응, 야. 먹어봐. 아. 응. 끊어, 끊어. 이거 아빠 하나 먹어도 돼? 어? 이거 도영이 좋아? 어, 자. 저 입 조심. 끊어. 응. 이건 놓고 이제 없어. 여기, 여기, 여기. 마지막. 가자, 이제. 다 먹었어. <laughs> 어, 다 먹었어. 어. 다 먹었어요.
자, 먹어봐. 더 줘? 됐어?
도영아, 이거 옥수수콘 아니야? 옥수수콘 맛있어? 그거 뭐야? 옥수수. 어.
그만.
밥도 한번 먹고. 옳지. 또 옥수수콘도 한번 먹고. <laughs> 도영아, 고기 먹고 아주 신났어? 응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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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<laughs> 고기 도영아, 네가 반은 먹었어. <laughs> 맛있었어? 다음에 또 와서 먹자.